안녕하십니까. 친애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 시간 한국인문학연구원 시사특강, 오늘의 주제는 인문학에서 바라본 여가부 폐지의 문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에, 지금 우리 매스컴과 우리 사회공동체 안에서 여성가족부 폐지의 문제가 아주 뜨거운 감자로 올라오고 있죠. 단지 대통령 당선인의 어떤 공약으로만 끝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의 반응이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여성가족부가 여성의 인권이라든지 이 성차별 문제에 대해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해왔다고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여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제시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사람마다 그 폐지냐 아니면 존치냐 존속이냐에 대해서 의견들이 다르지만, 과연 우리는 사회 공동체적 관점에서 또한 인문학적 관점에서 이것을 어떠한 방향으로 이해하는 것인가, 그것이 중요한, 어떤 것이 더 중요한 관점인가에 대해서 한번 저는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여가부 폐지에 대해서 찬성이냐 반대 입장을 떠나서 모두가 수용할 수 있는 공통적인 접촉점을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 것이죠. 아, 먼저 이 한국에서 특히 다른 나라에는 존재하지 않는 여성가족부가 아, 한국에서는 하나의 행정부서로서 존재해 왔는데, 그 안에는 다른 나라보다는 더욱더 특수한 한국적인 상황이 에, 전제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 성차별 문화가 어, 다른 나라, 다른 지역보다도 한국은 좀, 조금 더 어, 심각하게 받아들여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 여성의 문제가 대두되고 있다고 하는 것은 그 안에 남성과 여성 간의 갈등이 전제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은 단지 남녀 간의 성적인 갈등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의 의식 속에 대립의식이 담겨져 있다는 거죠. 나와 너의 대립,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대립, 사고와 이념의 대립, 그 수많은 대립이 이 남성과 여성의 문제로 표출된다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본다면 단지 남성과 여성의 갈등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그 배경에는 정치적인 대립이 연결돼 있고 또 경제적인 대립이 연결돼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 사회가 결국은 끝없는 대립구도로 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페미니즘의 입장에서 볼 때도 그 여성의 문제, 양성평등의 문제가 계속 부각되는 것은 여성 자신뿐 아니라 또한 남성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고 사회 공동체 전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대립과 갈등과 차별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은 그 안에 모든 관계가 역설적인 관계 속에 있다는 거예요. 나와 내가 다르다. 나를 위해서는 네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가 있으면 내가 있으면 안 된다. 이건 대립의식이죠. 그 속에서는 결코 평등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상대방을 배제시킴을 통해서 나를 드러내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관계가 형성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모든 관계 중에 가장 부정적인 관계가 어떤 관계냐? 역설적인 관계예요. 이것은 이것이 아니다. 저것은 저것이, 이것은 저것이 아니다. 이것은 저것이 아니다. 저것은 이것이 아니다. 하나가 부정돼야만 하나가 긍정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시대의 사람들의 머릿속에 저것이 아니어야만 이것이라고 하는, 네가 아니어야만 내가 살 수 있고 내가 아니어야만 네가 살 수 있다고 하는 역설적인 관계가 우리 마음속에, 우리 사회 속에 만연되어 있다고 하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 속에서는 결코 평등이 이루어질 수가 없죠. 나밖에 없어요. 나. 이기주의, 개인주의만이 심화되는 거죠. 그래서 이 페미니즘의 문제에 있어서도 과거에 정말 성차별이 심화되어 있었고 여성이 인간으로서 대접받지 못했던 삼백 년, 사백 년 전의 시대에는 이 페미니즘이 제일 먼저 남성과 여성의 평등을 추구하자고 하는 양성평등의 문제가 페미니즘의 가장 중심적인 문제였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인간의 권리와 함께 여성의 권리까지 회복이 되면서 이제 그러한 차별을 전제로 하는 평등을 추구하는 의식보다는 여성의 가장 본래적인 정체성을 찾자. 우리가 남성 때문에 차별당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여성으로서의 본질을 잊어버리고 살았구나, 잃어버리고 살았구나.
여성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내가 그걸 그냥 받아들이고 살았구나. 내가 여성의 모습을 잃어버렸는데 그것이 여성인 줄로 착각하고 살았구나. 그래서 여성의 정체성을 회복하려는 움직임이 페미니즘의 가장 중심적인 문제로 대두됐어요. 근데 그 시대도 지나갔죠. 이제 우리 사회가 이제는 우리가 차별의식조차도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여성의 지위와 인권이 회복됐고, 지금 페미니즘의 관심은 뭐냐면 여성의 본질은 이미 정체성 회복하고 있고 여성이 더 나아가야 될 건 뭐, 길은 무엇이냐? 남성과 여성이 융합해야 되겠다. 남성과 여성이 손을 잡아야 된다. 왜? 환경의 문제, 인구의 문제, 이 사회복지 문제, 이런 모든 문제들이 이건 남성만의 문제가 아니구나. 남성의 힘으로만 해결될 수가 없구나. 여성이 도와주어야 되겠구나. 여성과 남성의 힘을 합해야만, 그래야만 인간이 회복이 되고 사회가 회복되고 환경이 회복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성들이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 성차별 의식을 자꾸 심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아, 남성은 부족한 존재이구나. 그 부족함을 내가 적대시할 것이 아니라 나와 다른 점을 내가 그것을 완성시켜줘야 되겠구나. 그런 융합적인 사고가 여성들에게 가장 필요하다는 거죠. 정치도 마찬가지예요. 좌파가 이끌고 나가서는 사회가 회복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있어요. 우파만이 사회를 회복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있죠. 왜냐하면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여당이 할 수 없는 일을 야당이 도와줘야 되겠구나. 야당이 할 수 없는 일을 여당이 도와줘야 되는구나. 아, 저 상대방은 나와 적대적인 관계, 저 사람이 없어야만 내가 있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이 존재해야만 내가 존재할 수 있구나. 아, 그럼 나도 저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구나. 저 사람이 나를 위해서 존재하듯이. 그러한 융합적인 사고, 조화와 소통을 추구하는 사, 사고, 그런 사고가 바로 변증법적인 사고예요. 지금 우리는 대립과 갈등을 넘어서야만 우리도, 우리가 나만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너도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지금 여성가족부가 폐지된다. 그럼 이십, 삼십 대 여성들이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바라보는 거죠. 아, 우리가 또 다시 불이익을 받게 되는 것이 아닌가. 어떻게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생각을 바꾸면 오히려 긍정적으로 우리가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여성가족부가 존재한다는 것은 아직도 성, 성차별이 제도적으로 의식적으로 존재한다고 하는 거예요.
여성가족부가 있어도 성차별이 심화될 수 있고 그것이 사라져도 성차별 문제가 회복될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 사회 속에 어떤 제도적인 것이 생겨나고 없어진다고 해서 세상이 변하는 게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인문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인간의 변화죠. 인간이 변화될 때 사회가 변화된다는 것이 인문학적인 시각이에요. 근데 우리는 사회적으로 제도가 바뀌고 행정이 바뀌고 사회 구조가 다 변하면 인간도 바뀌고 인간의 의식도 더 나아질 것이다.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순서는 그게 아닙니다. 인간의 마음속에 먼저 그러한 차별과 대립의식이 사라지면요, 제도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죠. 그래서 먼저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그런 의식을 바꿔야 된다는 거죠. 양성평등이라고 하는 그 개념 속에는 이미 성차별이 전제돼서 이제 이미 대립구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마치 경제적 양극화처럼 이미 내가 개인주의적으로 나가다 보면 양극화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황금률이 깨지는 거예요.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라. 나는 저 사람에게 대접해야만 대접받을 수 있다고 하는 의식을 잃어버리는 거죠. 그럼 경제가 무너지는 거예요. 정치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좌파가 우파를 타도해야만 사회가 안정된다. 우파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하면 정치가 안정되는 것이 아니라 정치가 무너져 버립니다. 왜냐하면 반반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이죠. 내가 좌파를 통해서 아니면 우파를 통해서만 정치를 안정시킬 수 있다고 하는 의식을 가져야 돼요. 그것은 마음속에 저 사람은 나의 대립된 구조 속에 있는 적이 아니라 내 반대쪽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나의 한계를 극복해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융합적인 사고가 우리의 의식을 바꿔줄 수 있고 우리를 사, 우리의 사회를 바꿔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성가족부가 폐지된다? 그것이 양성평등에 있어서 새로운 문제를 야기시키는 것도 아니고 여성가족부가 존재된다고 해서 우리 안에 있는 양성평등의 의식이 또 바뀌는 것도 아니죠. 먼저 우리의 의식이 바뀔 때 사회구조가 바뀐다고 하는 인문학적인 관점을 우리가 먼저 갖는 것이 더 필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